어른아겨.
예?
모르겠니겨.
아이고, 또 봤다, 또 봤어.
<laughs> 아니요, 요 배추 얼마나 남아가지고 아직도 이리 팔고 나오니까.
이 마지막이래.
이게요. 아니, 저번 도련장에 안 왔대요.
바로 예?
도련장에 안 오셨대요.
도련장에 사람이 없어가지고, 장이 안 되거든.
사람이 없어가. 아. 그, 아까 보니까 배추 한 포기에 <laughs> 700원도 안 하대요.
그, 예. 세 폭이 2000 내라.
세 포기 2,000원 내놨대요. 왜 그럴겨?
바로 예?
왜 그렇게 싸게 파니까?
막, 어째 또 치아,
아, 없애고 채 보려고요. 아, 이제 요거 남았네.
예. 예. 이제 갈락, 칼라봐야 돈 대도 안 하고, 시간 뭐 벌벌 때려봐야 뭐, 그래가지고 뭐 갚을라.
아유. 아, 맞아, 맞아요. 그 눈도 올라가는데 눈도 지금 내리고 있자니까.
거리는 같이 같으면 않지, 뭐, 여기서 30이 뭔데,
그렇게 얼른 가셔야 된다. 고맙하시고 남는 건 담그면 되자니까.
예, 그러면 돼.
야, 그래 하소. 아, 요게 마지막이었구나. 나는 도련장 안 오셨길래 나는 이제 완전 다 파셔가지고 이제 안 오신 줄 알았는데.
예. 그냥 좀 팔다가 장이 안 돼가지고 그냥 와봤어.
야. 아, 요,
와보고, 김장 갖다 팔고, 요거 팔고.
아,
요도 이제는 안 되네.
거의 다 샀자니까. 다 사고 이제 김장 다 끝났는데 뭐 되나?
집에 냈는데요, 요.
읍에 있다 카요. 여 일보러 안다 카게.
읍에요?
야.
읍인데요, 지금, 뭐.
아, 여 일보러 와요, 우리.
야,
예, 장마다 일보러 와가지고. 그래 또 계시길래 너무 싸게 파길래 <laughs> 그래가 또 인사드리는 거니다.
예, 고맙고. 맛은 괜찮지요?
<laughs> 예, 괜찮디더. 배추가 알도 꽉 찼고 맛도 괜찮디더. 그 담가놨는 게 있어 보이게 뭐야, 뭐 또 사지도 뭐하고.
오늘 사고 가서, 안 사요?
아니요, 야, 얻었는 것도 있어가 보니까 안 그러면 더 사갔긴데 가져가면 또 처리해 뭐한다.
안 사도 돼요. 예. 뭐, 생질 해먹어도 뭐, 맛은 안 있더라고.
예, 맞아요. 예. 추운데 얼른 들어갔어, 장 보고.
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자, 얼른 들어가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예, 예.